뭐 코스피 시장은 사실 어 제가 아마 다음 주나 그 다음 주쯤 어 코스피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추천을 해드릴 것 같고요. 어 오늘 뭐 이 종목도 역시나 뭐 코스닥 종목이 되겠습니다. 시노펙스라는 종목이 됩니다. 자, 시노펙스는 많이들 알고 계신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제 잡주의 이미지가 좀 껴있죠. 어쩔 수 없습니다. 워낙에 테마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시노펙스가 뭘, 뭐, 뭐, 처음에는 뭐 수처리 테마 뭐 그래가지고 올라갔었고, 뭐, 뭐, membrane 필터 이런 얘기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스마트폰 부품주 한번 꼈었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하는 사업 자체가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어, 지금 보시면은 뭐 사업 구조 자체가 어디로 터치스크린 패널 쪽으로 이제 좀 집중이 되어 있는 모습들이고요. 수처리 또 membrane 필터. 근데 이런 수처리 쪽은 자꾸 이제 띄어내는 분위기죠. 그래서, 어, 이슈가 두 개가 좀 걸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음, 그래도 바닥권에서 뭐 축축 땡겨 올리는 흐름들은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테마가 하나 또 붙었습니다. 뭡니까? 수소차입니다. 어, 현대차, 기아차에서 전기차 있었고요. 어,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자동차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수소차까지 어떤 테마성 흐름들이 나오면서 최근 들어서 바닥에서 어, 성문전자를 비롯해서 이제 관련주들이 뭐, 뭐 급등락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일단 뭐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어, 수소차 연료전지 핵심 부품을 이제 뭐 만들었다, 개발을 했다 이런 보도가 좀 나왔습니다. 뭔지에 대해서는 뭐 어, 나중에 좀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현대차 그룹에서 수소차 육성을 한다 그러면서 뭐 돌파구를 좀 찾는 건데, 어, 시장에서 수소차가 나올 때까지는 시, 시간은 굉장히 오래 걸릴 겁니다. 그러면 그때까지는 뭐다? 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올라가는 테마성 흐름들만 보시면 돼요. 수급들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차트 흐름들 보시면 이건 준비를 좀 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자, 뭐냐면요. 아, 여기에서부터 매집이 좀 진행이 되지 않았나, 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매집, 음, 흐름들 한번 위로 때려놨고요. 그대로 방치, 그러면서 누르면서 굉장히 잔인하게 하락을 시키면서, 어, 매집 작업들이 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집할 때마다 뭐가 나왔어요? 계속해서 바닥에서 하방으로 때리든 상방으로 때리든 지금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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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계속해서 매집들이 들어오다가 최근 들어서 폭발적으로 지금, 어, 양봉 거래량들이 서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재밌는 것은 양봉 거래량이 서고 나서 어떻게 나온다? 어, 방치를 하는 모습들 나오는데 양봉 거래량 터지고요. 바로 거래량 줄고 또 급등, 거래량 줄고 또 급등, 거래량 완전 죽여놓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위로 치면서 갖고 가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은 일단은 어느 정도 매집 작업들이 됐고 자신감들 때문에 위로 쏘는 것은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현 시점 매수, 어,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손절을 천칠백 원, 왜 천칠백 원을 잡았냐 하면 이거 만약에 깨지면요, 여기까지 기다린다 하한가 한 방이에요. 거기까지 기다릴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십 분 빠지면은 그냥 가볍게 툭 잘라버린다 생각을 하시고요. 시노펙스는 상한가를 붙는 종목은 아닙니다. 종목의 어떤 특징들을 보면 상한가보다는 어떻게 최근 들어서는 윗꼬리를 다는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올라갈 때마다 윗꼬리 툭툭 단기 매매를 좀 병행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종가상으로 보면은 이미 돌파 나왔죠? 오늘 천팔백이십 원에 어, 안착이 나오는 구간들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뭐 위쪽으로 이천칠십 원에서 이천백 원까지 단발성 상승세는 가능해요. 어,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시고요. 이천백 원 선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전고점 대 전부 다 작년에 연간 고점 전부 다 돌파 나온다. 그러면 이거 슈팅 한번 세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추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종목으로 시노펙스 살펴봤습니다. 터치스크린 패널 수처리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이 터치스크린 패널 관련해서 사업 비중을 늘려가는 그런 규모를 보여주고 있고 또 최근 이슈가 나왔습니다. 수소차 육성에 따라서 이 수혜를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목표가는 이천백 원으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가는 천칠백 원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